최용수냐, 어, 황선홍이냐, 김기동이냐, 김학범이냐, 홍명보냐 했을 때는 지금 가늠이 안 잡히는 게 맞는데, 현재 여기서 김기동 감독은 올 가능성이 저는 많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번 시즌 막 에프씨 서울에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일 년차 시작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 분에게 무리해서 축구협회에서 국가대표 감독직을 하세요 라고 할 것 같진 않고, 언젠가 한번 물어볼 수는 있겠죠. 축구 국가대표 감독에 대한 용의가 있냐 했을 때 김기동 감독님이 정중하게 거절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홍명보 감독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우리가 박항서 감독님 지금 현재 영입돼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에. 그래서 박항서 감독이 차기 사령탑 대표팀 후보로까지도 올라왔었는데 모든 지금 루머들을 다 일단락시키는 계약이 왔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있는 한 구단의 고문으로 다시 가게 되면서 베트남 축구계에 다시 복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박항서 감독님의 뭐 이력을 좀 보시면은 일단 천구백오십칠 년생이셔가지고 올해 연세가 예순여섯입니다. 그리고 경상남도 산청군에서 태어나셨고, 선수 생활은 제일은행 축구단, 그 다음에 육군 축구단, 럭키금성 황소라는 팀에서 하셨고, 은퇴하고 난 뒤에 곧바로 럭키금성 황소에서 트레이너로부터 시작을 해서 치타스, 그리고 대한민국 대표팀, 수원삼성 블루윙즈, 대한민국 대표팀, 그 다음에 포항스틸러스 수석코치까지 하시고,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 대행과 대한민국 유 이십삼 세 대표팀, 그 다음에 전남 드래곤즈, 경남에프씨, 상주상무, 창원시청 축구단, 그 다음에 베트남 이십삼 세 대표팀, 베트남 대표팀까지 역임을 하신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박항서 감독님을 환영하고 박항서 감독님을 원했습니까? 나는 박항서 감독님이 우리나라 대표팀에 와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요구하시는 분들에게 좀 그냥 싸움이 아니라 여쭙고 싶어요. 박항서 감독님의 축구를 한 시즌 동안 보신 분들이 계실까요? 박항서 감독님이 어떤 축구 하시는지 정확히 아세요? 그거를 정확히 모르시면서 왜 이렇게 박항서 감독이 돼야 된다라고 추천을 하는지 저는 좀 많이 신기해요. 솔직히 가끔 볼 때마다 이 감독님이 어떤 전술과 어떤 선수단 운용을 한지도 모르면서 박항서 감독 무조건 와야 된다라는 거를 왜 이렇게 우리는 밀어붙여야 되는가? 이게 지금 우리나라 팬들의 현실인 건가? 이게 저는 좀 많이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박항서 감독이 안 좋다는 게 아닙니다. 박항서 감독, 박항서 감독만의 능력이 있어요. 허나 여기 지금 이력을 보시면은 인터뷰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본인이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 대행을 시작으로 창원시청 축구단 감독을 할 때까지 지도자 생활을 이어오시다가 창원시청에 내려오셨을 때 했던 인터뷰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나는 이제 모든 걸 다 정리하고 고향팀 중 하나인 창원에 내려가서 케이 쓰리 팀을 이끌면서 내 말년을 보내고 나는 이제 은퇴하겠다, 이 말씀을 하시고 창원시청을 가셨던 분이시고요. 창원시청에 계시다가 정말 어떻게 보면은 말년에 베트남으로 가셨죠. 그 베트남에 가서 엄청난 업적을 남긴 건 맞아요. 허나 베트남이 월드컵을 단 한 번이라도 나가는 나라입니까? 그리고 베트남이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이랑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수준이 높은 팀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차기 국가대표 감독에 베트남 사람이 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환영을 하십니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베트남 대표팀과 우리나라 대표팀의 감독이 될 사람들의 그건 달라요. 그래서 단순히 박항서 감독이 경력이 좋고 베트남에서 좋은 성적을 냈다고 우리나라 대표팀 감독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분이 그렇게까지 축구협회 리스트에 없었으니까 베트남의 현재 삼 부 리그 팀에 고문으로 가셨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박항서 감독 측은 현재 박항서 감독이 박닌 에프씨라는 베트남 삼 부 리그 팀에 고문으로 취임했고요. 그 다음에 구단의 전반적인 컨설팅 업무를 수행하는 구단의 고문 역할을 맡는다고 십구 일에 밝혔다. 박 감독 측은 국가대표팀 또는 프로팀에서 국내외 타구단과 협회로부터 감독 제의를 받아도 겸임할 수 있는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했다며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구 년 일월까지 오 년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전 여기서 좀 눈에 띄는 것 중에 하나가 박항서 감독님도 삼 부 리그 팀, 여러분 베트남 삼 부 리그가 어떤 축구를 하는지 아십니까? 아, 그러니까 베트남 일 부, 이 부밖에 안 나와요. 공식적인 선수 정보를 찾는 사이트조차에서도 베트남 일 부 리그, 이 부 리그밖에 안 나오고 삼 부 리그는 무슨 팀이 있는지, 어떤 경기를 하는지, 도대체 어떤 경기장이 있는지 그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어요. 그 말은 베트남 삼 부 리그는 우리나라 케이 쓰리, 케이 포 리그보다 못하는 수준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팀의 고문으로 갔고, 그리고 여기서 헤어초크 감독님처럼 국가대표팀 또는 프로팀에서 언제든지 감독 제안이 오면은 이 팀 고문을 겸임하면서 계약하면서 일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박항서 감독님도 기다릴 때까지 기다리신 거예요, 감독이란 자리를. 근데 우리나라 프로팀에서도 박항서 감독님은 원하는 구단이 없었으니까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박닌 에프씨를 전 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베트남에서는 아직까지 박항서 감독님을 많이 좋아하시고 엄청난 명장으로 지금 인정을 해주시는 분위기잖아요. 그리고 베트남에서도 엄청난 공을 세우셨고 업적을 세우셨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베트남에 가서 더 좋은 커리어를 말년에 맞이했으면 좋겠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박항서 감독님한테 악감정이 있거나 박항서 감독님 싫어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가 뭔가 똑바로 차기 사령탑 후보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인지를 하고 우리 수준도 올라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박린에프씨 같은 경우에 이 팀이 있는 이 지역은 여러분 한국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지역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뭐 스폰서 유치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고 이 축구팀을 빠른 시일 내에 이 부 리그, 일 부 리그로 승격시키는 데도 큰 관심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박항서 감독님이 또다시 베트남에서 엄청난 업적을 만들어 가시지 않을까, 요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박항서 감독님을 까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바로 이 다음 컨텐츠에 새로운 감독님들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 그 감독님을 설명해드릴 때 왜 박항서 감독님이 베트남을 가셨는지에 대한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박항서 감독님을 사랑하시는 팬분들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박항서 감독님이 싫고 이런 게 아니에요. 왜? 나는 박항서 감독님 싫어해서 나한테 득이 될 게 뭐가 있어. 그리고 저랑 박항서 감독님이랑 아무런 연줄도 없어요. 제 가족 중에 박항서 감독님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현재 지금 차기 감독 후보군으로 인해서 현재 지금 매우 지금 시끄러워요. 일단은 다음 주 내로 이제 새로운 감독을 발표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 컨텐츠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재 지금 유력한 감독 후보군으로 올라오고 계신 분들을 이름을 말씀드리면은 홍명보 감독님, 그 다음에 김학범 감독님, 그리고 김기동 감독님, 황선홍 감독님 요렇게 이제 계시고 그 번외로 안익수 감독님과 최용수 감독님이 현재 거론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옆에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박항서 감독님까지 거론이 됐는데 박항서 감독님은 지금 박린에프씨라는 곳에 고문으로 가셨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락 되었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현재 감독풀을 보면은 한 여섯 명 정도로 저는 볼 수 있고, 여기서 더 추려야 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일단 안익수 감독님과 김기동 감독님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김학범 감독님까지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치면은 현재 지금 국내 K리그 팀에서 활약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홍명보 감독님, 김학범 감독님, 김기동 감독님, 황선홍 감독님이 계시고, 현재 지금 감독직을 수행하고 있지 않으신 감독님들은 최용수 감독님과 안익수 감독님이 계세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때 제가 저번에 투표를 해서 여론을 봤지만 이정효 감독님이 되어야 된다라는 투표가 제일 많았는데, 아쉽게도 현재 협회에서는 이정효 감독에게까지 국가대표 감독직을 제의할 것 같진 않습니다. 후보로도 거론이 안 되는 걸 보면은. 그래서 이제 홍명보 감독님 같은 경우에 뭐 이력이 상당히 화려하죠. 뭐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 감독도 하셨고, 그 다음에 전무도 하셨고, 울산 현대에서 또 감독을 하고 계시고, 김학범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성남일화에서도 감독을 하셨고, 강원에프씨 감독도 하셨고, 그 다음에 성남에프씨 감독도 하셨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대표팀을 이끌고 올림픽도 다녀오셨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요분도 이력이 상당히 화려합니다. 그리고 김기동 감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치 생활이 좀 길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좋은 선수로서 커리어를 못 남겼기 때문에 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코치한 기간이 상당히 길어요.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나라 그 해도 그렇고 이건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선수 커리어가 화려하지 않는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꽤 길어요. 본인을 증명도 해야 되고. 그래서 한국 유이십삼 대표팀 코치부터 시작해가지고 포항스틸러스 수석 코치, 그 다음에 포항스틸러스 감독, 에프씨 서울 감독까지 지금 현재 역임을 하고 계시고, 황선홍 감독 같은 경우에는 부산 아이파크에서 감독하고 계시고, 포항스틸러스 감독하셨고, 에프씨 서울 감독하셨고, 옌벤 푸더라는 중국팀에서 감독하셨고, 이번에는 한국 대표팀을 이끌고 올림픽 대표팀을 현재 지도하고 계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연스볼, 그 다음에 안익수 감독님 같은 경우는 강원과 서울에서 저번 시즌까지 활약을 하시다가 지금 현재는 일을 안 하고 계시고 쉬고 계시는 중입니다. 근데 저희 채널에서는 최용수 감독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많이 드렸어요. 왜냐하면은 그래도 최용수 감독님이 우리나라 아직 이 정서상 국가대표 감독이란 자리가 여러분 K리그에서 엄청난 업적을 남기거나 아니면 적어도 국가대표 선수 커리어가 있냐 없냐도 확실히 따지거든요. 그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그리고 K리그에서 업적들을 봤을 때 안익수냐 최용수냐를 봤을 때는 저는 최용수 감독님이 좀 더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안익수 감독님은 우리나라 프로팀을 지도하시다가 어떻게 보면 한 단계 아래로 내려가셔서 선문대학교라는 대학팀 감독을 역임하시고 다시 프로에 오셨지만 서울에서 그다지 좋은 시즌을 보내지 못했었고, 그리고 이번에 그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다 보니까 다시 한번 휴식을 취하시고 계시는 거고, 최용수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번도 학원 축구 감독을 맡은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나쁘게 말하면은 학원 축구를 내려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직까지 최용수 감독님의 가치가. 그러니까 지도자가 갖고 있는 이 value가 학원 축구까지 내려갈 정도라고 하면은 프로 무대에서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프로 무대에서 성적을 못 내다가 학원 축구 내려가서 학원 축구에서 그냥 지도자 커리어를 평생을 보내시는 분들이 있고, 다시 프로팀이라는 꿈이 있으셔가지고 다시 학원 축구에서 엄청난 성적을 내고 빠른 시일 내에 프로팀에 올라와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익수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대학팀 내려가셨다가 대학팀에서 정말 잘해서 다시 프로팀에 왔지만 프로팀에서는 내세울 만한 성적을 못 냈고, 최용수 감독 같은 경우에는 에프씨 서울에서 성적만 봐도 엄청나게 많은 트로피들을 들어 올리신 분이에요. 이분의 전술이 어떻다, 이분의 축구 가치관이 어떻다, 이걸 떠나서 적어도 프로 무대에서 보여준 공헌도만큼은 최용수 감독이 더 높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국가대표로서의 선수 커리어만 봐도 최용수 감독이 선수 시절 때 안익수 감독의 선수 시절보다 조금은 더 화려한 선수 시절을 보냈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적어도 월드컵도 다녀왔고 우리나라 대표팀의 한때 원톱 공격수로서 이름도 날리셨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최용수 감독이 대표팀 감독으로 가장 유력한 후보가 되지 않을까. 물론 이 옆에 네 분, 홍명보 감독, 김학범 감독, 김기동 감독, 황선홍 감독, 이 네 분과 비교해서 최용수 감독이 우위를 점할 수 있냐? 그건 또 아니에요.
이 네 분에 비해서는 최용수 감독님이 떨어질 수도 있고 보는 시선에 따라 다르겠죠. 어느 정도 좀 경쟁이 필요한 시점이다. 왜냐하면 홍명보 감독 울산에서 잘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김학범 감독 그래도 나름 아시안게임 금메달 리스트이시고 프로팀을 정말 오랜 기간 이끌어왔던 능력이 있으신 분이고, 김기동 감독 현재 지금 우리나라 K리그 코칭 스태프 감독들 중에 제일 좋은 전술가 중 한 명이라고 지금 소문이 나고 있고, 그리고 황선홍 감독 물론 뭐 부침을 좀 겪긴 했지만 프로팀에서도 어느 정도 본인의 업적을 남겼고, 그 다음에 지금 아시안게임에 또 나가서 금메달까지 획득을 해오신 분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최용수냐 어, 황선홍이냐 김기동이냐 김학범이냐 홍명보냐 했을 때는 지금 가늠이 안 잡히는 게 맞는데, 현재 여기서 김기동 감독은 올 가능성이 저는 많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번 시즌 막 에프씨 서울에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일 년차 시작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 분에게 무리해서 축구협회에서 국가대표 감독직을 하세요 라고 할 것 같진 않고, 언젠가 한번 물어볼 수는 있겠죠. 축구 국가대표 감독에 대한 용의가 있냐 했을 때 김기동 감독님이 정중하게 거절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홍명보 감독도 마찬가지예요. 홍명보 감독도 울산에서 너무나도 좋은 시즌들을 현재 보내고 있고, 항상 전북 현대가 우승하던 게 K리그였는데 홍명보 감독이 울산에 가면서 울산이 현재 K리그 타이틀을 계속해서 들어올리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굳이 지금 이 상황에서 무리해서 본인의 value를 낮출 만한 액션을 취할 것 같진 않아요. 왜? 울산에서 잘 되고 있고 울산에서 계속해서 활약을 하다가 언젠가 자기 시기가 왔을 때 국가대표팀 감독이 돼도 늦지 않거든요. 그걸 굳이 섣불리 지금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홍명보 감독도 별로 국가대표 감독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김학범 감독도 만약에 김학범 감독이 이번 시즌 시작 전에 제주 유나이티드 감독으로 부임하지 않았더라면 저는 매우 확률이 높은 감독 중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우리나라의 가장 최근까지 연령별 대표팀을 이끌어 오신 분이고 대한축구협회에 소속된 팀들에 오랫동안 근무를 하셨기 때문에 김학범 감독이 원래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한 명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김학범 감독도 이번 시즌 시작 전에 제주 유나이티드로 가시면서 사실상 첫 시즌을 맞이하는 이 팀에 갑자기 떠나고 국가대표 감독으로 가는 거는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좀 맞지 않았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황선홍 감독은 이 네 분 중에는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한 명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일단은 황선홍 감독 같은 경우에는 프로팀 감독을 하시다가 대한민국 연령별 대표팀을 지도하신 지는 꽤 오랜 시간이 흘렀고, 그리고 이 연령별 대표팀이라고 하면 축구협회에서 관리하는 어, 산하에 있는 팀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전 세계적으로 축구 대표팀을 보면은 오랫동안 머물거나 그 팀을 지도하는 감독이 경질되거나 나갔을 때 가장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감독 후보가 그 축구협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연령별 대표팀에 있는 감독을 끌어올리는 방법이거든요.
위아래로 많이 이동도 하고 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는 황선홍이냐 최용수냐의 대결이 저는 가장 적합하다라고 좀 봅니다. 황선홍이나 최용수나 했을 때 요거에 있어서는 누가 더 좋다 나쁘다를 저는 좀 말씀드리기가 애매해요. 물론 황선홍 감독님이 포항스틸러스 감독 재임 당시에 스틸타카라는 별명을 지을 정도로 점유를 가장 잘하고 K리그에서 국내파 선수들로만 구축된 이 라인업으로 K리그에서 엄청난 업적들을 남긴 건 맞습니다. 하지만 포항 이전 혹은 포항 이후의 감독 커리어를 보면은 그렇게까지 우리 팬들의 뇌리에 좋은 축구를 하는 감독이라는 생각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긴 했지만 아시안게임 때도 전술이 무엇이냐는 항상 비판 여론에 시달리셨고, 그 다음에 에프씨 서울 감독이 되셨을 때도 마찬가지로 뭐 어떤 축구를 하는지 모르겠다, 거기다 성적도 잘 안 난다 하는 비판 여론에 시달리셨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최용수 감독이냐 황선홍 감독이냐 했을 때 저도 좀 많이 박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황선홍 감독님도 시기가 좀 안 맞고 타이밍이 안 맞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은, 만약에 이게 작년에 클린스만이 잘렸으면은 황선홍 감독으로 빠르게 대처를 할 수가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어차피 소속팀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 유 이십삼 세 대표팀이고 그냥 끌어올리면 되는 거니까 시간도 어느 정도 있고, 근데 지금은 이미 여러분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가지고 당장 두 달 뒤, 세 달 뒤면은 여러분 파리에서 올림픽을 해야 돼요. 그리고 당장 한두 달 뒤면 여러분 아시안컵을 나가야 돼요. 유 이십삼 세 아시안컵. 거기서 올림픽 진출팀을 이끌고 경기를 하셔야 되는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만약에 황선홍 감독을 올리게 되면은 이 올림픽을 준비하고 있는 팀에 대한 것들도 많이 무너지게 되고 많이 버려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저는 어차피 지금 내미는 슬로건 자체가 임시 감독이잖아요. 임시 감독. 대한축구협회에서는 우리는 계속해서 이 감독으로 간다는 얘기가 아니고 임시 감독 체계로 가겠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임시 감독 체계로 갔을 때 국민들이 받아들였을 때 그나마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은 최용수 감독 선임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현재 지금 대표팀 기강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감독도 저는 최용수 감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식 감독이라면서요 라고 하는데 그거는 기사마다 달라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최용수를 선임하고 최용수 감독이 대표팀을 이끌고 진짜 성적이 나쁘지 않잖아요. 그리고 클린스만보다 더 우리나라 K리그를 사랑하고 클린스만보다 더 열심히 일을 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됐을 때 여론이 좀 바뀌는 타이밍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론이 저도 바뀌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임시 감독 체제로 가고 저도 언젠가는 제대로 된 감독이 오기를 바래요. 근데 우리나라 축구협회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처리 방식을 보잖아요. 레파토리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여기서 국내파 중에 한 감독을 선임을 하고 그 감독으로 태국전 이기고 여론이 좀 잠잠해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싹 이 감독으로 가야 된다는 여론으로 계속해서 바꿀 거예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굳이 많은 돈을 들여서 다시 한번 외국 감독에게 배팅을 할 이유도 없어지고, 그리고 이 감독들로 그냥 월드컵을 준비하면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그리고 심지어 외국에서 감독을 모셔오려고 하면 여러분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라크 감독을 데려오고 싶다라고 합시다. 카사스라는 이라크 감독. 그 감독 데려오려면 여러분 그 감독이 지금 현재 남아있는 이라크와의 계약 형태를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되고 그 감독이 이라크 축구협회에 내야 되는 위약금까지 우리가 다 물어주고 데려와야 돼요. 그러니까 자금적으로 우리가 여유가 없고 현재 시간이 없는 이 상황에서는 이 감독님들 중에 한 분으로 가고 결국에는 이 감독님들로 계속해서 월드컵을 그냥 마무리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 축구협회 생각이 아닐까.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좀 가슴이 아파요. 그냥 한 번 선임할 때 어차피 돈 이중으로 쓰고 위약금 주면 삼중으로 써야 되는데 한 번 할 때 좀 제대로 된 사람 모셔오셔가지고 우리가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낼 때는 항상 어떤 게 있었습니까, 여러분? 갑자기 감독이 된 사람이 월드컵을 이끌어서 좋은 성적이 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신태용 감독, 물론 좋은 지도자예요. 근데 월드컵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감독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팀을 꾸릴 시간도 없고 당연히 성적이 좋기를 바라는 것 자체가 욕심입니다. 그리고 옛날에 그 딕 아드보카트였나? 그분도 우리가 막 본프레레부터 시작해서 코엘류 이런 분들 막 거치다가 어쩔 수 없이 모셔온 감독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없었고 제대로 된 성적을 우리가 내기를 바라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똑같아요. 클린스만이 싸놓고 간 똥 누군가는 치워야 되는 시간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색깔을 완벽하게 입히고 자기의 축구를 실현시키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짧은 시간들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역사를 보면은 긴 기간을 오랫동안 준비했던 감독님들 중에 월드컵 나가서 좋은 성적을 못 냈던 분들은 없어요. 봐보세요. 히딩크. 히딩크 감독은 오 대 영이라는 별명까지 붙었던 분이에요. 왜? 프랑스와 평가전에서 우리나라가 오 대 영으로 털렸었거든요. 그래서 신문 일간지에 대문짝만하게 오 대 영 감독이라고 찍힐 정도로 여론이 안 좋았어요. 그래도 우리는 히딩크를 믿고 갔잖아요. 왜? 그때는 축구협회는 철학이 있었거든. 이 감독이 지금은 좋은 성적을 못 낼지언정 우리의 슬로건은 결국 월드컵이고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는 이 여론에 흔들리면 안 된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여론이 안 좋을 때도 우리는 히딩크를 계속해서 밀었고 히딩크가 결국에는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이뤘잖아요. 근데 축구협회 철학이 무너지는 순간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은 망가지는 것들을 좀 많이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다음 월드컵에서 저는 좋은 성적 못 낸다라고 어느 정도 예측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이 못해서 좋은 성적을 못 낼 거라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불 끄기 위해서 계속해서 소방수만 데려오는 그 시즌에는 항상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못 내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분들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십육 강이에요. 십육 강. 예선 통과하는 거에 우리가 또 목매어야 되고 예선 통과하는 거에 기뻐해야 되는 사 년이라는 시간이 허비가 된다. 그래서 사 년을 우리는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매우 안타깝고 제발 이번 클린스만 사태로는 좀 축구협회 사람들도 좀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요. 좀 믿을 만한 사람을 애초에 돈을 좀 쓰더라도 모셔오고 그러니까 돈을 좀 쓰더라고라는 나는 표현도 하고 싶지 않아. 왜? 우리나라 대표팀이 아시아컵에서 봤듯이 아시아에서만큼은 돈을 안 쓰는 팀이 아니에요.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을 바라보면은 클린스만의 인건비가 전 그 아시안컵에 들어온 모든 팀들 감독들 중에 제일 높았고 만치니 바로 아래였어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도 충분히 좋은 프로세스를 갖고 우리도 충분히 좋은 지도자를 데려올 수 있을 만한 경제적인 여건이 있는데 왜 우리는 항상 이런 실수를 해야 되는 건가? 그리고 왜 우리는 이 사 년이라는 시간을 허송세월을 보내야 되고, 어쩌면은 이 사 년이라는 시간을 돌이켜봤을 때 선수들한테는 사 년에 한 번씩 월드컵이 열리는 거면은 진짜 손흥민한테는 이게 마지막 월드컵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김민재, 황인범 이런 구육 라인 선수들도 이 사 년 만에 열리는 북중미 월드컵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 월드컵에는 못 가는 선수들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왜? 삼십 대에 접어드는 나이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황금 세대들에게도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세대들이 평생 장수하면서 좋은 몸 상태로 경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 선수들의 최절정의 기량을 우리가 최대한 써먹어야 될 거면은 정말 좋은 감독을 데려와서 이 선수들로 또 좋은 플랜을 세우고, 이 선수들이 은퇴하게 나면은 세대 교체를 통해서 또 좋은 감독을 모셔와서 또 새로운 선수들을 해서 또 좋은 성적을 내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의 월드컵 십육 강이 목표면은 다음 월드컵에서는 팔 강을 목표로 달려야 되고, 그 다음 월드컵에 사 강을 목표로 달려야 되고, 언젠가 시간이 흐르고 나서는 우리나라도 월드컵에 나가면은 예선 통과에 만족하는 나라가 아니라 적어도 팔 강을 못 가면은 국민들에게 뭇매를 맞는 나라가 되는 수준까지 가야지 우리나라 축구가 강해졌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나라가 단순히 러시아 월드컵에서 독일 잡았다고 피파 랭킹 일 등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일본이 지난 월드컵에서 스페인 상대로 좋은 경기했고 독일 상대로 승리했다고 일본이 현재 세계 축구사에서 스페인이랑 독일보다 높은 평가를 받지도 않잖아요. 단 한 번의 좋은 성적만으로 모든 여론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꾸준히 우리나라도 전 세계 무대에서 좋은 성적을 내는 팀이 되고 싶은 게 우리나라 팬들의 열망이면은 우리나라 축구협회가 우리 팬들의 니즈를 채우기 위해서 정말 이번 사태에 정신 차리고 진짜 집중해서 잘 일을 좀 해야 될 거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